입안의 작은 축제, 입안의 작은 담요, 입안의 작은 쉼터.
어쩌면 다음 코스도 김밥이라는.
또 김밥이에요?
네.
뭘 위한 식단인가? 이걸 함으로써 나에게 얻는 게 뭘까?
다 왔습니다.
어디죠? 아, 빵집.
네.
아, 안녕하십니까. 쟤 누군지 아세요 혹시? 쟤 모르시겠죠?
저희 유튜브 아예 안 봐가지고.
모르셔도 돼요. 자꾸 저를 되게 하대하고 홀대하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싸전에 도착했습니다.
빵을 골라서 나와주는.
야, 일단 이거 야채 이거랑, 야, 야채빵, 빵 도너츠, 그리고 저 이거 지금 크림빵, 그리고 빠다빵.
야채빵, 고로케, 야채빵. 아, 이거 맛있겠다. 아, 뭐 이렇게 많이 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세계는 K 열풍, K 뷰티, K food, K car, 그리고 K 전자, K 방역까지. 사실 그 모든 것의 중심은 바로 K-팝이죠. K-팝의 어떤 지금 큰 흐름을 만든 위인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BTS, 방탄소년단. 여기에 방탄소년단이 자켓 촬영을 했던 촬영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먹으려고 아까 제가 싸전에서 빵을 사왔거든요. 한번 이동해볼까요? 여기가 바로 K 오션, K 바다.
K가 강릉의 K죠?
어디죠? 아, 있네. 지금 친절하게 좀 안내가 돼 있어요. K 안내. 아, 뭐야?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270m를 가면 되나요?
형, 애완동물 출입 금지야.
아, 모래사장에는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럼 일로 쭉 가보겠습니다. K 규칙을 잘 지켜야 돼.
아, 여긴가?
아, 다 왔네. K의 향기가 난다.
이곳에 오시면 여러분 모두 방탄소년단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래사장에 오면 신발에 모래 좀 들어가 줘야죠. 모래 좀 털어주고. 이 사람은 벌써 등에 모래가 묻었네요. 비듬인가요? 아, 여기서 이제 카톡 프사 많이 바꾸시는 거죠.
그렇죠.
BTS 태그하셔서 딱 인스타 올리시면 worldwide Instagrammer 되는 겁니다.
네. 네.
이곳이 또 오징어가 유명하다고 하니까.
다 조회수 10만 넘으면 다음 회차에 오징어 분장하고 나오겠습니다.
와,
이번 view 10만 view 나오면 제가 오징어 분장 한다니까요. 오징어 분장하고 GQ 본사 제가 가가지고 팔굽혀펴기 10번, 버피 테스트 10번, GQ GQ 만만세 10번 외치고 나오겠습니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럼 한번 도와주는 셈 쳐서 저도 페페 분장하고 거기서 드리블 한번 하고 그 정도로.
근데 그럴 일이 없어요.
없어요.
왜냐, 구독자가 5만 명인데 어떻게 조회수 10만 명이 나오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광고비 좀 많이 태우시면 가능하실 거예요.
없어요.
광고비 1,000만 원 태워야겠네요.
오! 그걸로 저희 출연료를.
돈 돈 거리지 마라. 어? 돈 돈 거리지 마. 아, GQ 본사 논현동에 있나요? 자리세 비쌀 텐데. 유지가 되나봐요. 이 자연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야. 이 K 자연은. 숨을 쉬어봐. K 공기, K 에어. 괜찮아. 손 안 잡아도 돼.
돈이 짱이다. 썩어. 이거 제가 좋아하거든요. 유매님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추천 즐겨찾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분위기도 좋은데 두 분 평소에 못 하셨던 얘기 있다면은 여기서 한번 해주시면 어때요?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준호가 공부해서 취업하고 이런 거 왜 못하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답답하고. 형이 얘기해줄게. 저 바위 보여? 저 바위는 계속 파도를 맞는 거다. 저 바위처럼 버티지 말고 더 큰 파도 맞기 전에 얼른 관둬. 어차피 넌 안 돼. 기운 내자. 우리는 한국 사람이야. 대한민국 4강. 기억해. IMF도 버틴 나라.
그냥 흘러들었고 아마 자기가 자기한테 한 얘기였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빵을 좀 먹어볼게요. 싸전의 시그니처 빵인 이거는 준호씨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저 오이가 들어간 거 못 먹거든요.
네, 오이가 많이 들어가서 야채빵 먹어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고로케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머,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김난다, 김나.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김 나요. 여기까지 나요.
불어주세요.
아, 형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저는 이거 유부초밥 같이 생겼는데 겉에 빵을 튀겼어요 얘는. 그 안에는 야채 샐러드.
그건 되게 90년대 청춘 영화에 나오는 사람 같다.
그래요?
이게 후추가 작게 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겉에 케찹이 약간 발라져 있고,
싸전 여기 진짜 맛있네.
괜찮다 여기.
어? 준호씨 지금 약간 남기시는 거예요?
아니, 이따 먹으려고.
게스트분 너무 푸대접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게스트로 나오고 싶으신 분 제 GQ로 연락해보세요. 저희가 푸대접 제대로 해드릴게요. 진짜 당신은 고정이야 이제.
저도 또 나가요 그때? 제 의사랑 상관없이 정해져가지고 그닥 반갑진 않고요.
그쵸.
처음에 파일럿으로 이렇게 어떻게 한번 해보자 했는데 아, 예상보다 반응이 좋다.
지금 저희 요 촬영 나올 때 전 직원이 나와서 배웅을 해줬대요. GQ 전 직원. 직장에 존폐가 달려있는 거예요. GQ.
근데 대우를 이딴 식으로
성훈 대표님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GQ 유튜브는 저희가 살려보겠습니다. 구독자 5만 명이죠 지금. 10만 명 되면 제가 GQ라는 노래를 만들어서 내겠습니다. 그레이트 퀄리티로 해가지고 제가 GQ라는 노래 만들어서 내겠습니다.
두 분이 듀엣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빼주세요.
다음에 가는 횟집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이제 갈 횟집. 사실 그게 핵심이죠, 이번 여행에. 그거 먹으려고 온 건데, 그 횟집은 바닷가 끼고 있는 횟집 뭐 이런 데 많지만 그런 건 그냥 동네에 있어요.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를, 제가 회를 즐겨 먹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그치. 해산물 잘 안 먹.
근데 제가 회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횟집이고, 특별한 뭐가 막 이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나오는 음식의 어떤 그 질들이 막 great quality, GQ.
강릉 자주 오신다고 했는데 여기 말고 그럼 또 추천해 주실 만한 뭔가?
강릉은 아까 그 중앙시장 또 짬뽕 순두부 이쪽 양양 주문진 이쪽으로 넘어오면 여기 횟집 꼭 오셔야 되고, 철뚝 소머리 국밥이 여기 있습니다. 거기 또 못 배우면 안 돼. 눈치가 없는 거야, 못 배우면. 그래서 아무튼 거길 이제 가서 회를 먹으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대화를 좀 해보죠. 사장님 내외분께서 특별히 뒷마당에 자리를 좀 마련해 주셨습니다. 와보시죠. 어? 웬 개가 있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여기는 원래 이렇게 개방돼 있는 테이블은 아니라는 점. 혹시나 이걸 보고 여기 오셔서 뒷자리에 앉아야겠다라고 하시면 그거는 좀 죄송하게 됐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제 연예인이기 때문에 특별히 열어주신 거예요.
셀카 잘 나와. 저기서 한번 찍어봐. 자연광이 확실히 좋아.
너 셀카 찍고 있었던 거야?
셀카존.
어.
<laughs> 아, 잘 나온 거 맞아요?
<laughs> 왜요? 잘 나온 거 아니에요?
셀카?
나무랑 하늘이랑.
아니, 나무랑 머리가 <laughs> 하나처럼.
<laughs>
아이고.
이거 아까 말씀드린 요게 메로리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메로 머리를 오늘 주셨어요.
이렇게 커?
이거는 진짜 맛있는 거니까 저희 먹어봅시다. 가득 차가지고 지금 이거. 어머 어머 이거 보세요 여러분.
어두육미죠, 어두육미. 젓가락질 좀 제대로 해라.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어. 여기 먹어. 이게 지금 음?
야, 이쪽이야, 이쪽. 여러분 이쪽을 공략해보세요.
거기가 어디 쪽이에요?
몰라요. 아, 이거다. 오케이.
이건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먹어봐, 시원아.
감사합니다.
게 내장 같은 느낌.
싹 올려가지고. 진짜 맛있다. 제가 이 작가에 가서 그래도 메로구 되게 많이 가서
뭐 이작가야? 일본말 같은 거 쓰지 마. 여기 마루바시 하나만. 자, 이게 지금 뭐 여기 이거 소라랑 이거 전복, 그리고 오징어, 새우.
와, 이야, 이거.
제가 진짜 멍게를 좋아하는데, 아, 저 환장하죠.
아, 이거 좋아해?
없으면 못 먹죠.
아, 진짜?
네. 저는 바로 이거부터 먹습니다.
이게 해산물 중에서도 되게 약간 센 그런 앤데? 신기하네.
너무 맛있고. 소라도 한번 나오세요.
똑똑똑 두들겨야지.
<laughs> 형, 이거 껍데기 떼고 먹어.
나오세요. 되게 따뜻하다. 이거 좀 드셔보세요.
귀한 전복 좀 드세요, 다들.
왜 안 드세요? 어?
오독오독이야?
안 드시는 거 보니까 도망가시려고. 아, 저희 안 먹었잖아요.
먹은 아, 이거
이러고 나중에. 야, 댓글이나 읽어볼까? 넷플릭스 교도소 체험 재밌게 보고 있는데 두 분 콜롬비아 편에서 봤던 것 같아요. 축구선수 페페 한국말 잘하네요. 열심히 축구하시길 바랍니다.
그 언어적인 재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러시아어 학과를 중퇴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도 공부를 열심히 안 했는데 성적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언어에 재능이 좀 있구나. 아, 미냐 자부 준호. 아, 제 이름은 준호입니다.
오존의 카더라 조합이라 지구에 안 좋은 조합이군요. 남미 연예인들이 진행하는 유튜브 같다. 빨간색 셔츠 입으신 분 한지로 만든 종이 인형 같이 생기셨네.
<laughs>
마이클 잭슨 데려다가 이런 포토샵 하는 건 카더가든밖에 없을 거야. 아직 시청 전인데 썸네일에 있는 이모 두 분이 식당 주인인가요?
다 놀리는 거밖에 없어, 댓글이. 상당히 만족했습니다. 사실 기분이 좋았는데 놀리실 거면 제대로 놀리세요.
댓글을 두 개씩 다세요. 댓글이라도 좀 많아야 뭐가 좀 있을 텐데. 카더가든 원래 <laughs> 캐였냐? 카더가든이랑 겨울에 홍대 8번 출구 앞 떡볶이 트럭에서 형 혼자 오뎅 먹고 있었는데 옆에서 인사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계산하고 나왔어요. 야, 진짜 이건 근데 나 맞아.
이게 원래 구이로
100%야.
열기.
나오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이게 무슨 구이라고 하신 거예요? 제가 못 들어가지고.
몰라요.
열기, 열기요?
열기라는 생선 아닐까. 네.
그런 생선이 있어요?
예, 열기.
열기하면 저는 2002 월드컵 때 저희 뜨거운 열기.
이모님.
전복 맛있어?
이런 열기.
예, 모둠에는 그때그때 다른데요. 오늘은 저희가 그 놀래미가 같이 섞였어요.
와, 이거
놀래미요.
놀래미요.
네.
어떤 게 놀래미예요?
이쪽이요.
아, 감사합니다.
그게 뭐라고요?
이게 놀래미입니다.
놀래미?
놀래미.
다 비슷하게 생겼네.
쫄깃.
저는 가장 바깥부터 안쪽으로 먹겠습니다.
맛있네요.
왜 제가 밖에 거부터 먹는지 말씀드릴까요?
아니요, 안 말씀해주세요.
회알못 주제 흰색을 띨수록 기름이 많은 거예요. 여기 생선에. 맞아요? 이게 기름져서 맛이 강해가지고 밖에서부터 안으로 먹으면 이제 맛이 연한 거부터 강한 거를 먹을 수 있으니까 맛이 더 풍부하게 차근차근 먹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아셨어요?
네. 저는 요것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주문진 항미연 아까.
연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코 엄청 쑤시.
음.
이게 환상적인 분위기였지만 또 날 생선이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GQ 편집장님한테 한마디.
형 먼저 해요.
편집장님, 제가 GQ 편집장님이 이거 보고 재밌으셨다 그랬대.
어, 보는 눈이 있는 분이네. 안목이 역시 뛰어난 분이시구나.
모욕하기 게임 마지막으로. 오늘 뭐 준호는 모르겠지만 저는 김밥 진짜 처돌이라서 무한으로 즐겼습니다.
음.
다음에는 준호 씨가 좀 좋아하는 메뉴로 가볼까 봐요.
다음에 그런 걸 미리 설문조사를 하는 게 어때요? 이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이제 조사를 해서 이 사람이 싫어하는 음식이 뭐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네.
그래서 한 번은 이 사람이 못 먹는 음식을
네, 그래가지고 저희는 다음번에 또 이렇게 노포 그리고 우정, 삶, 사랑을 가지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칭찬하기 게임 할래? 나는 네가 진짜 겸손한 애라고 느껴지는 게 일부러 못생기게 하고 다니는 게 너무 좋고 나를 배려해주는구나 싶어.
음, 나는 형이 정말 노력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해. 형의 부족한 이미지를 채우기 위해 굳이 집에 있는 강아지까지 데려와서 이렇게.
내가 제일 친한 사람이 누구냐, 진짜 나한테 사람들이 진짜 막 우리가 이렇게 해도 진짜 네가 마음으로 아끼고 음악 진짜 누가 잘하냐고 하면 나는 맨날 똑같이 얘기해. 도혁이라고.